우리 가루쌀은 재배하는 것은 일반 쌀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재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성분 자체가 누르면 부서질 만큼 이 전분 구조가 좀 다르거든요. 밀가루하고 오히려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품 원료로서 이런 특성 때문에 가공 적성이 면이나 빵이나 과자류에 상당히 적합한 편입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푸드테크하고 결합을 해서 비건 유제품까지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앞으로 쌀 가공식품 확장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 원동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 가루쌀의 경우에는 농가들 입장에서 보면 이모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농가소득 제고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적으로도 장점이 많은 편이고요. 그래서 소비자들께서 이 가루쌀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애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가루쌀 생태계를 올해는 그야말로 본격적으로 정비를 해야 되는 시점이고요. 그래서 농업계하고 우리 식품 외식업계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생태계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정부도 적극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정적으로 질 좋은 가루쌀 원료가 우리 식품 외식업계에 전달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전문 생산단지도 만들고, 그다음에 가루쌀 대상으로 해서 전략작물 직불제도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생산을 안정화시킬 것이고요. 지금은 생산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전량을 정부가 그 공공비축을 통해서 유통을 시킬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식품 외식업계가 좀 더 많은 가루쌀을 활용한 제품을 만드실 수 있도록 우리가 R&D라든가 제품 개발에 대한 지원도 더 강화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걸 다 포함해서 좋은 제품이 만들어지면 국민들이 좀 더 쉽게 알 수 있도록 홍보에도 적극적으로 정부가 지원할 예정으로 있습니다.